행커 동삼동 노란 장갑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제네카페 이 탄입니다. 가정용 열풍식 로스팅기, 로스팅 머신이에요. 이걸 가지고 오늘은 로스팅을 직접 해보고 추출해서 마셔보는 것까지 해볼 겁니다. 과연 이 칠십만 원짜리 가정용 로스팅기의 성능은 어느 정도 되는지 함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자, 먼저 지난 시간에 사용법은 이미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전원을 먼저 한번 켜볼게요. 파란색 버튼을 띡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요. 빨간색 그 레버를 돌려가지고 온도를 맞출 건데 저는 좀 높은 온도를 쓸 겁니다. 높은 온도를 쓸 거기 때문에 이백오십 도로 맞추고요. 파란색은 돌려가지고 일단은 예열을 할 건데 예열은 한 삼 분 정도만 할 생각이에요. 삼 분으로 맞춰볼게요. 삼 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빨간색 버튼을 띡 눌러주시면 예열이 시작되는 겁니다. 열이 지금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삼 분을 방치하시면 되는 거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라벨에는 뭐라고 적혀 있냐면 최대 용량이 이백오십 그램이라고 적혀 있는데 저는 삼백 그램을 쓸 겁니다. 왜냐하면 인터넷 검색에서 제네카페 보면은 삼백 그램으로 되어 있는데 신형과 구형의 차이가 사실은 이 드럼의 크기의 차이도 아니고 뭐 다른 어떤 기능적인 차이가 아니라 그냥 이 chaff 바지의 굴뚝이 조금 더 길게 생겼냐 짧게 생겼냐 이 차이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삼백 그램, 인터넷에 나와 있는 대로 삼백 그램을 투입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가급적이면 많이 볶아지면 더 좋은 거니까. 근데 만약에 삼백 그램을 했는데 underdevelop이 너무 쉽게 나고 열량이 좀 부족한 현상이 생긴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원두 양을 좀 줄여야 되겠죠. 자, 그리고 저번에 제가 옛날에 촬영했던 그 로스팅기 중에 이렇게 막 회전하면서 볶는 가정용 로스팅기가 있었어요. 그것도 사실 문제는 온도가 생각보다 낮아서 생기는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권장하는 용량보다도 훨씬 작게 볶아야지만 먹을 만한 온도가 되었던 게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이 제네카페도 열량이 부족해지면은 어쩔 수 없이 투입량을 줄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일단 저는 아무쪼록 삼백 그램이 온전하게 잘 볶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로스팅할 콩은 예가체프입니다. 이디오피아 예가체프 washed를 볶아 볼 겁니다. 자, 이쪽에 보면은 열이 지금 작동시키자마자 열이 지금 막 장갑을 껴도 지금 열이 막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지금 이렇게 사용을 해보니까 신형이 여기 굴뚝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있는 이유가 조금 더 화상의 위험을 줄이기 위함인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망사 쪽으로는 진짜 가까이만 가도 바로 화상을 입을 정도로 진짜 뜨거운 열이 나오기 때문에 굴뚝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게 아마 안전상의 이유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보시면 do not touch until cool, 식기 전까지는 여기 손대지 마라 이런 얘기고요. Do clean up after use, 그러니까 청소를 하고 사용해라는 건데 그것은 아마 여기가 chaff 통이기 때문에 chaff를 항상 깨끗하게 비워서 사용해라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떠들다 보니까 일 분이 남았다고 나오는데 온도 체크 한번 해볼까요?
지금 백팔십 도까지 올라왔다고 돼 있는데, 오, 오! 충분히 올라왔습니다. 이거 한 이 분 남짓 삼 분 정도만 해도 예열은 충분히 끝나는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생두를 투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은 띠띠띠 소리가 나면서 정지하는 그 위치까지 자동으로 와서 정지를 해요. 여기서 딱 정지를 합니다. 그러고 나면은 다시 요거를 꺼내주시고 이 안에 뚜껑을 열어 가지고 생두를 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쫙 들어가지고 뚜껑을 덮고 다시 장착. 뜨거우니까 장갑을 꼭 끼세요. 덮고 다시 이제 세팅을 할게요. 이백오십 도 맞추고 시간은 지금 이거 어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십오 분 맞추고 로스팅 되는 거 봐가면서 시간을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처음 볶는 거니까. 그러면 십오 분 맞추고 큐! 이렇게 볶아보면 돌면서 로스팅이 될 겁니다. 지금부터는 그냥 가만히 놔두면 될 것 같은데 한 팔 분 정도 일단 지나고 나서 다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거의 십 분이 다 돼가거든요. 구 분 삼십 초가 넘었는데 색깔을 보아하니까 지금 이게 화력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삼백 그램을 볶기에는 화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지금 뭐 온도계상으로는 이백삼십삼 도까지 올라갔다고 되어 있는데 실상 이거는 뭐 어디서 온도를 측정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제가 콩의 색깔을 봤을 때 이 정도 색깔이면은 한 백육십 도, 백오십 도, 백육십 도 지금 언저리거든요. 그래서 사실 백육십 도 넘었겠다. 백육십 도 정도 되는데 어, 십 분이 넘었어. 백육십 도인데 배출 온도가 백구십, 뭐 이백, 지금 얘가 체프면 백구십, 이백 사이가 돼야 될 텐데 원두의 온도를 봤을 때 그렇다고 한다면 얘는 지금 열량이 좀 부족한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십오 분이 돼도 백구십, 이백, 그러니까 배출 포인트까지 못 갈 가능성이 지금 꽤 높아 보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게 지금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중약 배전인데 중약 배전을 십칠 분, 십육 분 이렇게 볶는다면은 이건 약간 롱 타임 로스팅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물론 어떤 맛이 나는지는 먹어봐야 알겠지만은 일반적으로는 일단 열풍을 사용했고 long time roasting이 되면은 좀 맛이 단맛 위주로 표현이 되면서 약간 심플해질 수 있습니다. 좋게 말하면 심플이지만 나쁘게 말하면 좀 너무 단조로워지고 밋밋해질 수 있거든요. 그게 조금 저는 걱정이 되네요. 일단은 한 사 분 정도 더 기다려보고 안 될 것 같으면 이거 시간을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중간에 올릴 수 없나? 시간을? 올라가네요. 네, 올려, 올리겠습니다. 시간을 좀 더 올려가지고 이 분 정도를 더 올려놨습니다. 네. 다시 여기서부터 오 분을 더 그렇게 해도 한 이거 다 볶으면 한 십칠 분가량 나올 거니까 한번 조금 더 기다려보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크랙 소리가, 일 차 크랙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한 이 분 더 올렸으니까 대략 그죠? 십이 분대에서 일 차 크랙이 오, 어? 그러면 생각보다 빠른 건가요?
일 차 크랙 소리 두두두두두두두. 일 차 크랙, 처음으로 크랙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 투두투투투투투투. 이 차 크랙은 찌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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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일 차 크랙은 투두투투투 또는 타닥탁탁탁. 요거는 이제 이 드럼의 재질이나 크기나 이런 거에 따라서 소리가 다른 건데, 일 차 크랙은 좀 크게 나오고요. 이 차 크랙은 좀 찌리찌리 하면서 나는 겁니다. 어, 이거 잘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나오면 제가 바로 쿨러로 뛰어가서 쿨링을 시켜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된 것 같은데? 오, 십오 분 내외에서 될 것 같습니다. 약배전이. 그러면 삼백 그램도 나쁘지 않게 됩니다. 아주 롱 타임이라고 보기 어려운 한 십사 분 정도 대에서 약배전이 될 것 같은, 이제 빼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좋은 게 유리라 가지고 이게 색깔이 잘 보이고, 야, 이게 잘 보이네 되게. 아, 이제 곧 빼야 되는데 잠깐만, 언제 빼지? 조금만 더. 지금? 지금? 아, 이 underdevelop 되진 않았을 거라는 걱정이 좀 되는데, 지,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뺄 거야. 됐어. 쿨링을 시켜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쿨러가 없어. 어, 불을 한번 켜볼까? 어우, 일단은 비주얼로는, 아, 생각보다 조금 더 볶였네. 약간 중배전이 돼버렸네. 중강배, 중약배전 하려 했는데 중배전이 돼버렸네. 약간 좀 색깔이 좀 아쉽긴 한데. 어, 잘 익는데 생각보다? 아, 뜨거, 뜨거, 뜨거. 이거 좀 뜨거워, 뜨거워. 이, 이, 자, 뜨거. 다시 꽂고. 이거 무조건 장갑 껴야 돼, 이거. 요거 이렇게 놔둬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좀 위험하니까. 뜨거워요. 그리고 항상 끝나고 나면 여기 옆에 뚜껑 열어가지고 이거 빠지거든요. 이렇게 빼가지고요. 뚜껑 열어서 chaff를 꼭 버려주세요. 지금 뜨거우니까 이 손 대면 안 돼요. 지금 뜨거워요. 저. 저는 화속성에 지금 굉장히 강화되어 있기 때문에 손대도 괜찮은 건데 여러분 손대면 안 됩니다. 화상 입습니다. 자, 그럼 이제 원두 식혀서 돌아오면 tasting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야, 이거 생각보다 잘 볶아졌어요. 그러니까 의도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많이 볶아져서 약간 중배전 얘가 chaff가 되긴 했는데, 그래도 뭐 단맛만 잘 나오면 괜찮을 것 같고, 어, 이게 이제 유리로 보는 거다 보니까 제가 평소에 보던 거랑 색깔이 좀 달라가지고, 어, 우물쭈물 하다 보니까 약간 오버되는데, 어, 이거 맛만 괜찮으면, 요 정도 포인트의 맛만 나온다면 이거 로스팅 연습하기에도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로스팅의 원리는 알 수 없지만 배출하는 포인트 맞추는 연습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chaff도 조금 이렇게 있긴 있습니다. 아주 완벽하게 걸러지진 않는데 생각보다 chaff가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조금 아직 남는 정도, 완벽하게 걸러지진 않지만 조금 남는 정도라 가지고 이거, 야, 이거 일단은 결과물은 일단 원두 상태는 상당히 괜찮아요. 자, 이걸 지금 제가 분쇄를 해서 왔고요. 핸드드립을 바로 추출해 가지고 한번 먹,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갈아보니까, 어, 겉에 색깔은 조금 오버된 것 같은데 갈아보니까 속은 원하는 정도 색깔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약간은 속이 덜 익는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어, 이거 지금 그래서 더 맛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추출해 보겠습니다.
자, 뜸들이게 하고, 뜸들이게 하면 바닥에 살짝 이렇게 나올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먹어봐야 아니까 향이 속지 말고. 자, 요렇게 추출이 끝났고, 자, 찬물을 백오십 밀리리터까지 희석하고, 요건 아브드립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백오십 밀리리터까지 희석을 하고 아이스컵에다가 담도록 하겠습니다. 저을 게 없기 때문에 흔들어서 먹겠습니다. 자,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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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다. 가정용 로스팅기로 이 정도 볶아지면 진짜 괜찮은데? 내가 좀 잘 볶은 것도 있긴 있겠지만은 괜찮습니다. 약간 밋밋하다고 하면 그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 생각보다 삼백 그램 볶았는데도 그렇게 롱 타임이 되지 않았어요. 지금, 지금 한 십삼 분 삼십 초에 십사 분 정도 나왔는데 어, 별로 그렇게 롱 타임 아니거든요. 저희가 이제 매장에서 예가체프 볶으면 한 십 분 내외인데 그거 치고는 조금 더 늦게 볶아지긴 했지만 사실 대용량 로스팅기에서는 십이 분, 삼 분도 충분히 볶거든요. 그런 걸 봤을 때 시간적으로 그렇게 많이 오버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냥 먹었을 때 향미 손실이 있다라고 느끼기에는 네, 일반적으로 느끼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저는 이제 이 예가체프를 많이 볶아봤기 때문에 약간 아쉬운 느낌이 있지만은 솔직히 말해서 가정에서 이 정도 퀄리티 나오면 대박인데? 괜찮은데요? 야, 이거 연습하세요. 이거로 연습하실 분들은 연습하셔도 될 것 같은. 하지만 로스터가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연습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집에서 내가 맛있게 즐기겠다, 이걸로 연습하시면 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정말 괜찮은 퀄리티로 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다. 본인이 볶아서. 이거 충분히 퀄리티 나올 수 있는 장비인 것 같아요. 하지만 내가 전문가가 되겠다, 프로가 되겠다, 로스터가 되겠다 그러면 이걸로 연습해도 사실, 어, 실제 다른 로스팅기랑은 좀 구조적으로 좀 다르고, 어, 열량 조절 이런 것도 좀 다르기 때문에 많이 도움은 안 될 거지만 배출 포인트 맞추는 연습 정도는 할 수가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취미로 집에서 커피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강추, 내가 프로가 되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강추까지는 아니고 그냥 조금 맛보기 정도는 해볼 만한 로스팅기, 그 정도로 될 것 같습니다. 삼백 그램 풀 배치를 돌려도 충분히 볶아질 정도의 화력, 나쁘지 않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 chaff, chaff가 뭔지, chaff가 어떻게 비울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저희가 볶은 콩은 이디오피아 예가체프라는 원두였고요. 자, 여기 이제 chaff 통인데요. 요거를 이제 열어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그러면 과연 chaff는 뭔가, 실버 스킨이라고 불리는 그 chaff는 과연 뭔가 하면은 여기 이제 뚜껑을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 안에 들어있는 요게 보세요. 털면은 나오죠.
예, 예, 얘가 바로 chaff입니다. 얘가 chaff. 얘가 chaff의 chaff는 얘가 chaff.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 마, 이게 유튜버다.
어, 왜 얘가 자꾸 뽑나 했네.
내가 왜 얘가 chaff를 뽑았겠니? 알지도 못하면서. 알지도 못하면서. 장이 불편하십니까? 꿀잠이 아쉽습니까?
행복한
꿀잠 자면서도 천배 맛있는 아브라함커피 디카페인. 장 건강에 딱 좋아, 꿀잠에 딱 좋아, 공복에 딱 좋아, 임산부에게 딱 좋아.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아브라함커피 닷컴. 딱 좋아. 맛있는 커피, 행복한 커피, 최고의 커피 교육 방송 아브라함커피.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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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커피.